한국과학기술전문학교라는 학교의 시설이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전문학교에 와서 이 년 동안 고생하고 빠르게 취업하자. 교수의 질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질이 달라요. 실기부터 시작해서 이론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선택했고요. 처음부터 백지 상태여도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때가 취업했을 때고요.
갑자기 엄청 올라가네요.
네.
이유는?
이 부분은 제가 항공정비사를 다시 할 수 있다는 그런 큰 믿음을 가졌습니다. 한국과학기술전문학교에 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입학하기 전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제 나이대가 적은 게 아니고, 그리고 다시 들어간다는 건 돈을 다시 내야 된다는 건데 그쪽에 대한 부담도 많이 컸거든요. 그래도 저희 지도 교수님인 조동주 교수님과 윤사영 교수님께서 상담 정말 많이 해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진짜 가르침에 대해서도 그렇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도움이 정말 많이 컸습니다. 그것도 있고 한국과학기술전문학교라는 학교의 시설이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물론 여타 다른 학교들도 좀 면접을 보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만큼은 아니었어요. 학비를 커버할 만큼의 교육이 저를 매료시켰죠. 아니요, 물론 했습니다. 여기 말고 학교도 다른 곳에도 많이 상담을 했고요. 그렇지만 이제 한서대를 예로 들면 한서대 학교를 편입을 하더라도 어차피 면허증을 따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차라리 전문학교에 와서 이 년 동안 고생하고 빠르게 취업하자. 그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시설뿐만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교수의 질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질이 달라요. 그만큼 여기 시설을 베이스로 한 모든 지원이 다 돼요. 저는 솔직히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배워봐야 실무 가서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런데 여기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실기부터 시작해서 이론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선택했고요. 보통은 실업계 고등학교나 문과 쪽에서 많이 오잖아요. 그렇게 해도 저는 처음부터 백지 상태여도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면 무리 없어요. 케어를 해주십니다. 네.
예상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 반년 안에 끝나려고 했어요. 일 학기, 일 학기 중에, 네, 일 학년 일 학기 중에.
아, 일 학년 일 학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법규 빼고 일 학년 일 학기에 다 끝났습니다.
예.
필기는.
아,
아, 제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분들도 다 더 빨리 할 수도 있었는데 다른 분들은 시험을 안 보셨어요.
예. 아, 아,
그뿐이에요. 저는 그냥 아, 민, 속고, 속고 사는 셈 치고 그냥 아, 일단은 질러야 된다.
예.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부터 그냥 시험을 봤습니다. 그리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붙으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죠.
네. 어,
아, 물론 실기 시험은 일 년 반이 지나야 볼 수 있지만 그 전까지 필기를 먼저 해놓으면 다른 걸 할 시간이 많아집니다.
네. 네.
영어라든지 아니면 다른 자격증을 딴다든지.
예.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졸업하고 나서 합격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죠, 그죠.
네. 아, 저는 제가 처음에 입학했을 때 아, 나이가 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 좀 친해지는데 무리가 있진 않을까. 아, 물론 실제로도 입학하고 반에는 구십구 년생, 구십팔 년생이 많았습니다. 저는 구십이 년생이고요.
어, 그죠.
네. 네, 오히려 저는 그게 더 놀랐어요.
아, 그죠.
네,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음, 음.
거기에 한 번 더 놀래고 아직도 그분의 배움의 열정에 놀랐습니다.
친해졌나요? 빨리?
아, 정말 빨리 친해졌죠.
오, 예.
오히려 그분들이 저를 이끌어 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일 학년 때 딱 한 번 있는 체육대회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거기 정말 재밌어요.
아, 맞아요.
네. 토익은 필기 끝나고부터 계속 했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네, 일 학년 때부터. 뭐 학교 끝나고 학원 다니거나 아니면 문제집 사서 계속 풀거나 그리고 이 주마다 한 번씩 있으니까 이 주마다 계속 보세요.
네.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몇 점인지.
아, 솔직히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팔백 약간 안 돼요. 어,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필기는 그냥 여러 번 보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필답도 그냥 십 년치 하시면 금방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작업형인데 작업형에서 전자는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여섯 개에서 다섯 개인가요? 그 정도의 회로도가 나오는데 그거 합해서 한 백 번 정도 하시면 금방 합니다.
네. 네.
한국과학기술전문학교에서는 재료를 줘요. 네, 정말로. 많이 할 수 있어요. 진짜 정말 말씀을 드리면 윤사연 교수님하고 조동주 교수님입니다.
네.
진짜 배움의 클래스가 달라요.
이유도 얘기해 주세요.
가르침의 클래스가 진짜 정말 달라요.
윤살.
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 두 분을 뛰어넘을 수 있는 교사분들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 어,
거의 파트, 아니 파트, 그 파트 쪽에서 일 위, 이 위를 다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관 쪽으로 가면 이 교수님이고 뭘 물어봐도 다 대-, 대답을 해주시니까 정말 케어가 바-, 많이, 많이 됐어요.
예.
아유, 조동규 교수님 특징인데 약간 전화 드리면 잘 했으면 이제 허허 잘했다 이러고 끝나요.
네. 네.
<laughs> 윤상현 교수님 또 웃으시면서 그냥 딱 <laughs> 악수하고 <laughs> 끝났어요.
네. 네.
성적에 관해서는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저도 잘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실습할 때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은데 계속 하다 보면 거의 다 비슷비슷해져요.
네. 네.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많이 해야 되는.
전기공학사가 제가 있어요. 사 년제 학사 학위죠.
네.
그거를 통해서 전기 기사를 따려고 그랬어요. 네.
아,
근데 그걸 못한 게 제일 아쉬워요.
시간이 없어.
네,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십구 학번 이번에 입학하시는데 그냥 들어오셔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루에 수업 끝나고, 수업 끝나면 네 시거든요.
네. 네. 네.
두 시간만 공부하세요. 하루에 두 시간이면 돼요. 여섯 시까지만 하시면 돼요.